바로 갑니다. 6위로. 지하 쪽으로 갈 거예요. 다시 16에 30.
뒤에 컨택, 뒤에 컨택.
뒤에 컨택.
뭐예요?
아이언클래드 잡주세요.
찍어서 안 보여.
뒤, 앞에 큐떡.
홍보 탄다?
괜찮아, 괜찮아. 큐떡, 큐떡. 예, 큐떡. 우리 지영님 달리자, 지영님. 앞쪽으로. 지영님 다 붙겠다. engage 볼게. Engage 3, 2, 1. 여기. 와가지고. 네.
아, 진짜. 아이언클래드 진짜.
이거 잡아주세요. 뒤에 진영 포션 한 번만.
롱보 잡았어요?
네. 제 진영 포션 한번 쓸게요. 큐떡.
얘 나간다.
앞에 두 마리 쫓을게요. 그냥. 네. 네, 잡아주시고. 나이스. 네, 랜덤이 박아주세요.
또 돌았어요, 아바.
네, 아바.
둘, 셋, 헤론.
오케이. 헤론. 다시 이쪽으로.
헤론 그에머, 헤론 그에머.
왕관 쪽으로, 왕관 쪽으로. 다 모여주세요.
리피님 돌아와요.
왕관 쪽으로.
나갔어.